심장병의 원인, 사실은 장내 세균일 수 있습니다. 장심장 연결 들어보셨나요?
장내 세균이 정말 심장에 영향을 주나요?
네, 장 속 세균은 음식 속 콜린을 분해해 TM라는 물질을 만듭니다. 이게 간에서 TMAO로 바뀌는데 혈관에 쌓여 동맥경화를 촉진할 수 있어요.
심부전 같은 만성 심장질환 환자에게 무슨 일이 생기나요?
장의 혈류가 줄고 장벽이 약해집니다. 그러면 세균이나 독소가 혈액으로 새어나와 염증을 일으키고 이 염증이 다시 심장을 손상시키는 악순환이 생깁니다.
모든 세균이 나쁜 건가요?
그렇지 않아요. 어떤 균은 장벽을 더 약하게 만들지만 유산균 같은 좋은 균은 장벽을 튼튼히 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
유산균은 또 어떤 도움을 주나요?
일부 균주는 직접 콜레스테롤을 흡착, 분해하고 부티르산, 프로피온산 같은 유익한 단쇄지방산을 많이 만들어서 염증을 줄입니다. 동물 연구에서는 심근경색 크기를 줄이고 심장 회복을 돕는 효과도 보고됐습니다.
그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나요?
발효식품이나 특정 프로바이오틱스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장심장 건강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.
장내 미생물 불균형이 얼마나 중요한가요?
고혈압, 당뇨, 흡연, 고지질혈증 등이 여전히 심장 발병의 주요 축입니다. 아직 연구 중이나 장내 미생물 요인은 여러 원인 중 하나로서 특히 염증 경로, 대사조절 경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
정리해주세요.
장내 세균이 심장병 위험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좋은 세균을 키우는 습관이 곧 심장 건강의 열쇠입니다.
여기는 1분 기능의학 구독 클릭.